안녕하십니까, 원주 엠케이부동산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매물은 원주 기업도시 택지 중 점포 겸용 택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 합니다. 원주 기업도시 점포 겸용 택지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. 본 토지는 저희 사무실과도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 원주 기업도시 중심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을 도보로 가능한 곳에 위치한 토지로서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를 누리기에 적합한 토지이며, 본 토지는 단지 진입로 입구의 코너 자리의 토지이므로 건축을 했을 때 다른 건물로 인한 건물에 막힘이 없고 채광 또한 우수할 뿐만이 아니라 일 층 상가는 간판이 큰 도로에서 정면으로 보일 수 있으므로 일 층에 들어오는 상가는 업종 불문하고 광고 효과가 우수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본 토지가 위치한 이 단지에는 다가구주택과 상가주택이 건축을 활발히 진행 중이며 현 시점의 모든 건물에 공실이 없으며 매물이 나오면 한 달 이내에 임대가 마쳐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이곳 단지는 점포 겸용 택지, 즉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보다 다가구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 수가 더 많아 상가주택 택지 개수가 적어 추후의 상가주택의 가치가 더 상승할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본 토지의 지목은 대지입니다. 본 토지의 면적은 이백팔십일 점 사 제곱미터 팔십오 평 정도입니다. 본 토지 매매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본 토지는 도급 조건의 거래도 가능합니다. 쉽게 말씀드려서 건축을 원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건물을 지어드리는 조건의 계약도 가능합니다. 물론 내부 구조나 외벽 소재 등은 매수자분이 원하는 대로 건축할 수 있고 도급 계약 시 거래 금액은 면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엘리베이터 포함 십사억 오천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. 단 서비스 면적이나 건축비 상승으로 인해 추후 가격은 변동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요즘 원주 기업도시 상가주택 가격을 알아보시면 평균 십육억의 매물이 나와 있거나 오히려 더 높은 금액에 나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제시한 금액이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해서 해봅니다. 그럼 대출이 궁금하신 분도 있으시라 생각이 듭니다. 도급으로 십사억 오천만 원의 건물을 건축할 시 사업자 등록을 한다는 조건으로 융자 가능 금액은 구억까지 융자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.
본 토지에 대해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 토지 매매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도급계약으로 계약 진행 시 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추후 건축비 상승이나 서비스 면적 증가에 대한 추후 공사비는 변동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신 분은 윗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 사무실에 내방해 주시면 친절하게 좀 더 자세히 브리핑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부동산 사고 팔 땐 저희 엠케이부동산을 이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